자, 안녕하세요. 비제이깐지입니다. 네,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생존기 시즌 사 올릴 건데, 제가 그동안 생방송으로 찍어서 생방송으로 찍었는데, 어, 그래서 그걸 생방송으로 찍은 거는 그, 어떻게 해야 돼요? 생방송으로 찍은 건 어떻게 해야 돼요? 생방송으로 찍었는데 제가 어 근데 그걸 올리는 법을 몰라가지고 제가 차라리 지워버렸고, 어 그래서 제가 만든 거는 저거 하나뿐입니다. 아이템하고 이쪽으로 다 넣어놨어요. 보이시나요? 저 상자 안에 제 다이아, 금, 철, 음, 석탄이 있습니다. 깐지의 보물 창고. 제가 음, 그 알려드릴 게 있는데, 어 그건 그 뭐더라? 생방송을 찍을 때는 어, 어, 그 컨텐츠 어 아니면 <clears throat> 제가 이 시즌 사에서도 사에서도 찍고, 만약에 시즌 오를 올린다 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이걸로 안 찍고 생방송으로 찍겠습니다. 어, 생방송으로 찍어서 일단 생방송으로 이, 이 라이브 방송으로 찍을 건데, 근데 이거 생방송으로 어떻게 찍고 어떻게 올려요? 안 뜨던데? 그걸 몰라가지고 제가 음, 좀 그랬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짧게 짧게 찍고 지금 밤이니까 다음에 또 찍을게요. 그럼 여기까지 비제이 깐지의 마인크래프트 진짜 생, 아니, 생존기 시즌 사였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.